네, 안녕하세요, 형구리입니다. 오늘은 쓰레기 줍는 게임이에요. 저희 아들과 공주 같이 할 건데, 음, 쓰레기 여기 있는 거 쓰레기를 한번 주워 볼게요. 자, 쓰레기 주우러 가자 얘들아.
아빠 이제 어떻게 하는데?
여기 보면은 트럭도 있네요. 트럭. 음, 트럭. 어, 트럭 살 수 있다. 트럭 어떻게 사지? 어, 샀다. 아빠 트럭 샀다. 아빠. 어, 뭐야, 왜 너가 타?
뭐야?
<laughs> 아빠 거야.
내 거야.
어, 됐다. 윙, 윙.
아빠 다
이거, 이거 어떻게 실지, 근데? 어?
내 차야.
쓰레기, 어, 쓰레기를 여기다가, 차에다가, 슉!
응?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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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어, 어, 됐다. 어, 빨리 실어. 아빠 차에 실어.
뭘?
쓰레기 실어, 아빠 차에 빨리.
응?
널, 아들, 그거 사. 차. 이거 차 눌러봐, 이거.
아빠,
어?
어, 그거. 제일 위에 거. 사면 돼.
어떡해? 응?
응?
어떡해?
아빠 어떻게 해?
이거 누르면 돼. 나왔어?
아니?
아까 다시 차 눌러봐.
아빠 초란 타지 덮어.
그래, 눌러봐, 그거. 서로 사! 공주도.
어떻게 타?
어?
어떻게 타는데?
아, 소리가 너무 커.
나 타봐.
잠깐만. 오빠한테 알려달라 그래. 아빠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자, 쓰레기 모으러 가자.
아빠,
어, 오빠 샀다.
어?
오빠 샀다, 오빠.
운전 잘 안 돼.
해줘. 어?
뭘?
소라도 해줘.
이거 운전이 잘 안 돼.
차 사달래, 차. 잘한데?
응.
자, 쓰레기 모으자. 쓰레기 실어라, 친구야.
아빠!
같이 실어줘.
아빠,
쓰레기 실어줘. 왜 안 돼? 야! 쓰레기 나와. 쓰레기 놓란 말이야. 어, 쓰레기 열다섯 개 실을 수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빠!
쓰레기를 열다섯 개를 실을 수 있는데, 어, 저게 뭐야? 어, 요거 쓰레기통도 가지고 갈 수 있나?
아, 이거 안 질러져.
안 되네?
왜?
뭐야, 너 왜 아빠 차 타? <laughs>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 잡아라! 내 차 끌고 간다! 사고 났다! <laughs> 왜 내 차 끌고 가? 얘 도둑아! 도둑 잡아라! 내 쓰레기차 훔쳐갔다! 도둑이!
내 차야!
아빠 차야!
내 차야.
아빠 차야! 아빠 차 왜 훔쳐가? 어? 아빠 차 왜 훔쳐가냐고! 야, 내려, 얼른! <laughs> 쓰레기를 빨리빨리 실자. 이제 일곱 개, 일곱 개 했는데, 어, 더 모아야 돼, 더 모아야 돼.
이거 왜 운전이 안 돼?
아빠 나 짜증 났대요.
빨리. 여기 있는 거 또 가져가서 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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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빠 트라타에 내놔!
이게 뭐야 얘?
아빠 트라타에 내놔!
아빠 뒤에 봐봐.
내놔? 알았어, 실을게.
뒤에 뭐야 얘?
자,
어?
뒤, 뒤에 뭐야 얘?
여덟 개. 왜 근데 안 실리지?
얘 뭐야 얘?
뭐?
얘.
예? 몰라. 그냥 따라와. 야, 너 뭐해? 나와. 아빠가 뺄게. 비켜봐. 점프해, 점프. 아빠 차 뺄게. 비켜봐.
아빠 근데 아직 운전 안 했는데?
점프하라고. 점프하라고! 차 또 다른 거 사야겠다.
하나 더.
노란 거.
메롱. 어, 안 돼! 쓰레기 모은 거 다 없어졌다! <laughs>
투라.
여기 쓰레기 다시 실자. 쓰레기. 쓰레기 다시 실어야겠다.
아빠 틀어준다 타줘.
줘봐. 자, 이제 다시 쓰레기 실어보자. 이제 우리 공주 딸내미 사줬으니까 제 거를 안 뺏어갈 거예요. 자, 이제 안 뺏어갈 거니까 쓰레기 실어.
아빠.
친구야, 쓰레기 실어줘. 야, 안 돼! 도둑이야.
아빠!
어?
아빠 있는데 가져.
아빠! 친구도 아빠 차 탔어!
아빠가 갈게. 기다려. 야! 나와! 어, 빨리 가야겠다. 친구 못하게. 도망가자!
아빠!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디 있어? 요거야?
아닌데?
<laughs> 제 차 운전 못해가지고 저걸 봐. 여기 있네. 빠꾸에 빠꾸. 빠꾸 안 돼? 아, 이거 폰으로 하니까 엄청 힘드네.
아빠 투라타 타줘봐!
어, 그렇게 그렇게.
나! 아빠 투라타 타줘봐!
알았다. 어, 뭐야 이거? 왜 하늘에 떠있어? 이거 봐. 이거 봐. 하늘에 떠있는데? 이거 뭐해?
이 누구야?
뭐해? 아들이야. 어, 아들 뭐해? 어, 저기 있다.
너 딴 여잖아.
<laughs> 빨리 일해, 일. 일을 해야 돼. 자, 쓰레기 주워.
갑자기 누구다.
쓰레기를 여기다가 퐁당.
아빠 트라도 트라도 조지대.
쓰레기를 여기다가 퐁당.
내 차 빨리.
안 돼! 우측은 도둑이야! 도둑이다! 비켜, 비켜!
아빠 트라도 트라도 자주 와.
야, 도둑! <laughs> 도둑 잡아!
<laughs>
사람들! 도둑이에요! 도둑 잡아요! 도둑! 도둑!
아빠 이 차 뒤에 있는.
도둑 간다! 기다려봐. 그럼 너가 운전해. 아빠가 쓰레기 실어줄게. 실어! 멈춰! 멈춰! 아빠 쓰레기 실게. 쓰레기 빨리 실어야지 차 새로운 거 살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아빠. <laughs> 아빠.
아빠가, 아빠가 차 주인인데 아빠가 그냥 일하고 있네. 고, 노동을 하고 있네. 아빠가 운전하고 실어줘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아빠!
어, 이걸 왜 또 안 실어줘?
아빠!
어, 됐다.
아빠 그러면 네 차 위에 올라가.
음. 여기 또 있다. 오, 얘 뭐야? 얘 뭐야? 뭐야? 빨리! 빨리! 내가 가져갈 거야! 내가 먼저 가져갈 거야. 축축축축축축축. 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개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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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laughs> 내가 가져갔지롱.
아빠 너 위에 타. 너 위에 타.
싫어!
위에 타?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됐다.
안 타봐!
어. 가! 출발! 왜 안 돼? 옆에야. 뭐, 옆에 못 타나, 이거?
어, 이,
가봐. 출발해봐. 안 돼?
어, 왜?
어, 뭐야! 내 차! 도둑이야! 도둑이 가져간다! 어, 앞에 가봐. 여기 쓰레기 많다. 여기서 줍자. 여기서. 어.
아빠!
아들이 운전해주면 되겠다, 그치? 아빠가 쓰레기 줍고. 그치? 어디 있어?
아빠! 어?
차 어디 있어, 너? 공주?
토라타?
어, 거기 가, 거기 가.
토라타 도착했는데?
저기 많은 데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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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아, 오빠, 투라도 쓰레기 있어.
자, 쓰레기를 열심히 모읍시다.
네 개.
분리수거 잘해야 돼요.
투라도 어디 있지?
쓰레기, 쓰레기가 엄청나군요, 이 마을은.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렸나요?
어, 너 이제 꽉 찼어.
투라다.
네? 공주가 버렸어요? 이제 다 찼어, 다 찼어.
너 이제
이제 쓰레기 저기 버리는 데 가자.
어떡해?
여기 뒤에, 뒤에. 아빠가 운전할까?
응?
그래.
이 총 어떻게 따?
못 타.
투라 농대 있대.
여기 기다리고 있어. 아빠가 저기 버리고 올게.
또 싸우면 되잖아.
위에. 우와, 간다.
아, 우리 무섭다.
<laughs> 간다. 쓰레기 버리러 가자.
아빠!
어?
투라 쓰레기 다 또 올때.
어, 쓰레기 버리러 간다. 쓰레기 가져왔어요.
아빠 투라 쓰레기 있어.
쓰레기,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점프를 해버렸네. 다시 운전. 와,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 동네에 많은 쓰레기를 여기다가 버리는 거예요. 재활용, 재활용을 잘해야 돼요, 여러분. 재활용을 안 하면은 우리 지구가 아파지거든요. 자, 여기, 오, 여기 봉다리는 여기에 갖다 놓으라는데. 오, 여기 쓰레기가 엄청 많이 있어, 지금. 쓰레기가 엄청 많은데 여기 가면은 여기가 알아서 내려주겠지? 띠, 빠꾸, 빠꾸, 후진. 자, 섰어. 와! 이거 봐. 오, 오, 한 번에. <laughs> 우리 아들 달려왔어. 어, 이제 다른 차 살 수 있나? 보자. 오, 이거 살 수 있나? 음, 근데 이거 돈 얼마 있는지 어떻게 알지?
어, 몰라.
너무 어렵다, 이 게임. 근데 그치?
응.
음.
아빠 투라 쓰레기 있어.
아빠 기다려.
근데
차 사. 차 타고 와, 일단. 오, 뭐야! 공지도 온다!
달려온다.
비키세요! 사고 나요! <laughs> 여기 있는 거 쓰레기 또 모아야 돼.
아빠 투라다 못해.
저거 쓰레기 오십 개나 모아야 된대. 뭐야? 쓰레기? 그래야지 새로운 차 살 수 있거든? 야, 차. 쓰레기 많이 모아야 돼, 일단.
아빠 투라 쓰레기 있어.
진짜?
응.
쓰레기 계속 모아. 많이 모아. 쓰레기 많이 모아. 자, 여기 담아주세요.
아빠 같이 가 이제.
야, 야! 또 도둑, 도둑이다. 도둑. 빨리 들어가야 돼. 비켜!
아빠 쓰레기 있어.
<laughs> 싫어. 또 차 훔쳐갈라 그러잖아.
아니야.
차 훔쳐갈라 그러지? 아빠가 다 알거든?
아니야.
다 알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사진 한번 찾아자.
아이고, 여기서, 자, 쓰레기를 차에 실어서 돈을 벌어서 쓰레기를 많이 모아서.
아빠 사진 사진. 아빠 다. 응, 응.
야, 이 도둑들! 도둑들!
기다려, 빨리 가, 빨리.
<laughs> 야, 도둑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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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갈 거야! 야, 야! 어, 내가 탔다. 야, 이 도둑들, 뭐, 도둑들 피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laughs> 아빠 되게 했다.
<laughs> 도둑들 피해서 멀리 멀리 가야겠어. 안 되겠어. 음, 도둑들이. 아, <laughs> 계속 쫓아온다! <laughs> 도둑들 때문에 게임을 못하겠어. <laughs> 쓰레기차를 훔쳐갈라 그래. 오, 또 온다, 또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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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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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멀리 가자. 오, 여기로. 어, 여기 하나 있는 거 빨리 실어서 빨리 도망가자. 자, 여기 있는 거 하나 실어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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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둑들이 오거든요. 도둑이야! 이거 지금 쓰레기 모으는 게임인데 거의 도둑 게임으로 변신했어요 지금. <laughs> 도둑 게임으로 변신했어요.
아빠 차 되게 탈라나도.
저기 뒤에 보면은 지금 도둑이 두 명이 오고 있거든요. 막 달려오고 있죠. 자, 도둑들을 피해서 빨리 쓰레기를 모으자. 자, 도둑들은 또 온다, 또 온다. 빨리 가자. 빨리 <laughs> 도망가. 도둑 또 왔어. <laughs> 야, 도둑 왜 이렇게 빠르지, 도둑들? 어, 어, 여기 소 있는 곳에도, 소 목장에도 지금 쓰레기가 있네. 근데 저기서 주우면은 또 도둑들이 내 차로 훔쳐갈 수 있으니까 여기 멀리 와서 하나씩 하나씩 빨리 모아야 돼.
토리 내 침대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빨리 빨리. 하나, 하나,
<laughs>
둘. 어, 빨리 가! 도둑 왔어! 다 왔어! <laughs> 도둑이 계속 달려오고 있죠? 오, 웬만하면은 안 올 법한데 계속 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쓰레기장으로 가봅시다. 쓰레기가 많은 곳으로. 오, 도둑들 계속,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계속. 끈기의 사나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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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일단 이거를, 어, 쓰레기를 한 열 개는 그냥 버려볼게요.
아빠 뒤에 봐. 아빠 뒤에 봐.
뒤에 봐. 아, 여기 점수 나오구나. 쓰레기 열다섯 개 버렸어, 지금. 아빠.
어디 있는데?
오, 여기 위에 열다섯 개. 근데 다른 차 살려면은 <gasps> 쓰레기, 쓰레기를 몇 개 버려야 돼?
오빠, 아빠 여기 있다.
잠깐만. 와, 백오십 개나 있어야 돼. 그럼 엄청 많이 해야 되네. 그치? 자, 후진, 후진, 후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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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백오십 개 언제 모으냐? 윙, 윙, 스물다섯 개. 이제 백오십 개를 모아야지.
아니, 아빠 이거 탈 수 있어.
자, 이거 타. 아빠는 이거 탈게.
아빠 토나는? 아빠, 어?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오빠 거.
아빠가 운전 잘했는데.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그래 이거?
뭐해? 오, 운전 좀 똑바로 하쇼, 아저씨.
아, 뭐야 이거?
운전 똑바로 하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술 먹었어요?
뭐야 이거?
운전을 왜 그렇게 해요? 어, 어디 가요, 아줌마? <laughs> 왜 거기까지 가요? 예? 운전 똑바로 하쇼, 이 도둑들. 내 차 훔쳐간다! 저기 간다! <laughs> 어.
오빠 타, 아빠!
응?
토나 차에 칠해지, 칠해지 나!
쓰레기나?
어.
알았어, 하나 줄게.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여기 있어.
뭐 거기까지 갔어?
내일 주차해야 돼.
엄청 멀리 갔네? 왜 이렇게 멀리 갔지? 어? 어, 여기도 많네, 저기 쓰레기. 그치? 여기 봐. 여기 엄청 많잖아. 야! 차 없어졌다!
어디에 또?
어? 오빠가 뺏어갔어. 오빠 새로 만들어서 뺏어갔어. 자, 오늘은 이 도둑들 때문에 게임이 안 돼요. 게임이 자꾸 차를 훔쳐가고 해가지고 게임이 안 되는데, 어, 이거 바로 바로는 못할 것 같아서 좀 몇 편씩 몇 편씩 나눠가지고, 어, 최고급의 완전, 우와!
야!
이거 끝판왕의 차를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이천 점이 필요한데 이천 점까지 해야 돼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은 이거 이 차 사고, 다음은 이 차 사고, 그 다음은 이 차 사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찍고 빠빠이.
아빠!